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지 않는 이 게임을 조금만 더 뭐라고 퍼블리셔에서 그랜드마스터 키우기를 조금 신경을 써주면 좋겠는데요. 오늘 그랜드마스터에서 마지막 S3 등급, 마지막이 아니구나. 새로운 등급이 나왔죠. 그래도 S3 등급에 관련해서 오늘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능력이 될 것 같고요. 2998레벨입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4000레벨 찍을 수 있는데요. 아슬아슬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도전 중에 있습니다. 이게 그랜드마스터 키우기가 조금 이 아슬아슬한 맛이 있어가지고요. 조금만 더 하면 깰 수 있을 텐데 뭐 그런 생각에서 현재 스킬 세팅은 이렇게 했는데 스킬 세팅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강한 스킬들을 앞쪽에 둬야 될 것 같은데 강한 스킬을 너무 뒤에 뒀나 싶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다이리소프트에서 이제 서비스, 퍼블리싱하는 게임이고, 원 개발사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보를 찾아봤는데 안 나와서요. 그래서 이제 사실 이런 게임들은 이제 퍼블리셔에서, 아이고, 안 된다. 아이고, 이거 조금 더 조정을 해야 되겠네요. 미션 실패했습니다. 등급 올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런 재미가 있죠. 짜릿한 재미가 있어가지고 이미 많은 분들이 도달하셨지만 S3를 저는 아직 도달을 못 해가지고요. 자, 마지막 그랜드마스터 S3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좀 퍼블리셔 쪽에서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면은 정말 홍보도 많이 되고 많은 분들이 즐길 텐데요. 이게 이제 개발사의 노력뿐만 아니라 퍼블리셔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체 개발 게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노력들 많이 합니다. 어떻게든 자기가 만든 게임을 띄우려고 노력들 많이 하는데, 퍼블리셔를 끼고 있는 뭐 다른 회사 이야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 모비 XX라는 게임들 회사 같은 경우 보면 퍼블리싱 전문 회사인데요. 워낙 게임이 많다 보니까 이게 게임에 집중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게임이 다 고만고만하죠. 업데이트라든지. 다이리소프트도 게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 신경을 못 쓰는 거. 그쵸. 왜냐면 관리해야 될 업체가 너무 많으면 힘들겠지만은, 제가 보기에 조금 아쉬운 거는 좀 될 것 같은 이런 그랜드마스터 키우기 같은 이런 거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고 업데이트나 이런 거에 해주면 좋을 텐데, 이번에 업데이트 자체도 보면은 뭐랄까, 아이고 또 실패했네요. 이거 아무래도 그냥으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뭔가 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은데요. 스킬 세팅하던가 해야 되는데, 그래도 한 번 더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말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만 더 이렇게 관리를 잘 하고 하면은 분명히 그랜드마스터 지금 아직도 많은 분들이 하고 있고 해외 서비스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좋을 텐데 컨텐츠 자체가 이번에도 업데이트 된 게 별거 없습니다. 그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그냥 스테이지 조금 늘리고 던전 조금 더 등급 이렇게 도전하는 S 등급을 S 4등급 이런 S4등급까지 만들었나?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늘리는 거는 정말 정말 그냥 테이블 수치만 놀리면 되잖아요. 테이블에 이번에 50레벨을 60레벨을 와우도 아니고, 참 제가 이제 비방하거나 이런 생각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이제 저 말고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애타게 조금만 더 게임이, 아유, 또 안 되네요. 요거 스킬 세팅을 진짜 이번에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저히 이 스킬로는 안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하면은 또 유저들도 즐겁고요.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야 잘 모르겠습니다. 개발사는 항상 노력하고 있겠죠. 이제 퍼블리셔가 더 의지가 있냐 없냐라는 부분인데요. 네, 스킬 세팅을 이번에 조금 바꿨습니다. 아이스 골렘하고 저 불 나오는 저 용을 앞쪽에다 둬가지고요. 초반부터 강하게 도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세팅이 이렇게 되면 되나 싶어 가지고요. 이제 구성 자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리고 화염으로 때리고 얼리고 화염으로 때리고 얼리고 화염, 그리고 올려치고 또 올려치고 바람, 그리고 어둠 속성으로 이런 식으로 잡았는데요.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킬에서는 최고 스킬도 다 세팅을 했고, 얼리고 때리고 하는 방식으로, 이번에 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체력도 많이 남아있고, 대신에 이제 보스 몬스터가 조금만 덜 때리면 좋겠는데요. 제가 회피가 안 나온다. 될 것 같은데 회피 한 번만, 회피 한 번만, 회피. 그렇지. 나이스. 드디어 S3를 획득했습니다. 아닌가? 뭐야? 어? 뭐가 이상하네요? 아닌가? 몬스터 체력이 1이라도 남았었나? 이상하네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체력이 다 깎였었는데, 네. 이 정도면은, 충분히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참 애매했어요. 마지막에 때린 게 분명히 체력이 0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잘못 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분명히 색이 다 그랬었는데 충분히 제가, 그러니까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제가 피가 적게 달아서 회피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치. 다치 해가지고 제가 한번 회피를 적어도 한 세 번 정도는 해야 되지 않는가. 안 그러면은 제 체력이 좀 먼저 깎이는 그런 위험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 역시도 사실 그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도 거의 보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만큼 홍보도 좀 많이 필요하고 한 부분인데요. 그래도 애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고 또 상위, 회피했다. 상위 랭커 분들하고도 인사도 조금 하면서 채팅도 좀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분들하고 이제 즐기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다 됐다. 그치, 나이스. 예, 드디어 2등급에서 S3로 등급을 올렸습니다. 아, 참 이거 따기 정말 힘들었죠. 예, 미션 클리어 사진 하나 찍고요. 네, 아무튼 그런 아쉬움이 좀 많아서요. 네, 조금 더 퍼블리셔 다혜리 소프트에서 조금 더 관리를 잘 해주면 좋겠습니다. 게시판에 글이 올라왔을 때 답변 다는 것도 가끔씩 달아주시긴 하는데, 글쎄요, 잘 나가는 게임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쪽에 이제 인원이 투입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런 관리하시는 분이 한 분이 있으면은 한 분이 몇 개의 게임을 이렇게 동시에 관리를 한다든지, 퍼블리셔 대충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모비 XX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이 20개, 30개도 맞겠죠. 그런 큰 회사들은. 근데 다혜리는 그 정도 큰 회사는 아니니까 한 분이 한 몇 개씩 맞긴 하겠지만 일일이 답변 달고 관리하기는 참 힘들겠죠. 그래도 그랜드마스터 키우기에 조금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있는 유저들이 있다는 걸 좀 생각해 주시고, 조금 더 관리를 해 주시고, 좀 더 좋은 컨텐츠, 제가 이번에 글도 올렸습니다. 게시판에 뭐라고 올렸냐면은, 아니, 지금 출시된 게임 중에 막 엄청 잘 나가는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사신 키우기라든지 거기 컨텐츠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다이리소프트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거기에 들어간 좋은 컨텐츠를 여기다 넣을 수 있잖아요. 이 회사에다가 넣어라. 퍼블리셔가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제작하는 회사도 퍼블리셔 요청에 의해 가지고 그런 좋은 시스템을 넣으면 된다는 거죠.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라도 더 좋은 게임으로 발전돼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많은 분들이 3000 레벨 다 찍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는데, 예, 저는 32, 예, 30등 꼴찌네요. 네, 그러고 있으니 좀 뭐랄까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쉬워서 제가 더 이거를 더 추가적으로 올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새로 나온 콘텐츠 없이 맨날 그냥 단순해서, 네, 그래서 지금 아쉬움에 마지막 영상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A게임TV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